60분 봉을 보니 뭘 어떻게. 여기 밑에 60분 봉에 여기 깨야 하는 부분이 있네. 여기 스타트. 여기 저가 얼마야? 55 55952 55952. 저거 깨야 돼. 최소한 55952. 내가 여기다 하얀색 줄 그려놓을게. 뭐 오늘 당장 깬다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깨러 내려갈 것이다. 55952. 그 다음에 전일 고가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전날 고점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여기 블루 있는데 밟아보는 행위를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려가서 밟아봐야 돼. 그래서 내려가야 된다라는 거요. 뭐 하늘 뚫고서 날아갈 것 같이 계속 얘기하는데, 아니 내려가 확인해야 될 때가 있다고. 여기 얼마야? 5, 4, 7. 5, 4, 7 있는데 내가 이 라인 이거 다 두 개 다 그대로 남겨둘게요. 5, 4, 7 있는데 최소 확인하러 가야 되고. 밑에 공갈빵이고, 밑에 공갈빵이고. 공갈빵 뭔지 알아요? 속이 빈 빵. 그 빵은 좀 채워야 되거든. 정말 이것이 비트가 신고가를 향해서 날아가려면, 비트가 대한민국의 업비트가 1억을 가려면, 신고가를 갱신하러 가려면 공갈빵을 해결하고 가야 돼. 즉 <clears throat> 다시 내려오면 안 되는, 내려오지 말아야 하는 그곳을 다 확인하고, 즉 뭐냐, 바닥을 다져야 그 다음에 다시 올 이유가 없어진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바닥을 잘 다지고 가야지. 그냥 가면, 기초가 흔들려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유혹하는 것밖에 안 된다라는 거야. 나중에 무너진다라는 거야. 나중에 무너지기 위해서 일부러도 그렇게 해요. <clears throat> 나중에 무너지려고, 나중에 무너질 때는 그냥 가요. 급하게. 야, 너 안 뛰고 간다. 그냥 막 가버려. 그럼 나중엔 결국은 무너져. 63빌딩을 세울 수가 없어요. 기초가 튼튼하지 않은 놈은 다시 백도 한다. 기초가 튼튼하게 해야만 1억을 가든 2억을 갈 수 있다.
기초가 부실하면, 즉 밑에 다시 내려올 이유를 없애야만 나중에 갈 수 있다. 더 높이, 더 크게. 그러려면 밑에 기초를 다져야 하는 부분들이 몇 곳이 있으니까 여기서 너무 욕심내지 마시라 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없이 갈 것 같이 이더리움 강세를 가지고 이더리움만 지가 뻥뻥 날르고 있으니까 나 띄워놓고서는 가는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비트코인 내려오면 이더도 밀린다. 그때 사. 비트코인 내려오면 이더리움도 밀려. 그때 사라고. 여기서 계속 간다고서는 붙어있, 장투 안 돼. 장투가 안 된다. 장투 위치가 아니다. 물론 밑에서 저번에 저점 찍었을 때 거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마인드가 다르죠. 거기서 용하게 들어갔으면 그야말로 바닥 잡은 분 있잖아요. 요 밑에서 이렇게 내려 털 때 요 근처 어디에서 매수했어. 여기서 매수했어. 아, 이분들이야 여기 내려오는 거 뭔 상관 있어. 안 그래요? 아니, 여기 아니구나. 더 여기 아니고 더 밑에지? 여기. 이쪽에서 매수하신 분이야 뭐 흔들 거 있어? 아, 여기 내려오면은 뭔 상관 있어? 여기서 매수하신 분. 아, 이만큼 참을 수 있지? 이것만, 하긴 이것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이만큼 내려온다고 해도 마이너스가 안 되겠지. 그러나 alt들은 마이너스 들어가지. alt는 마이너스 들어가지. 조만간 여기 깨러 간다. 5, 2. 빠져봐야 53,053K라고? 네버. 53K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깨야 간다. 52,331, 52,331. 저번에 내렸다가 찍은데 52,331. 요거 깨야만 1억 갈 수 있는 그림 나온다. 이거 안 깨고 못 가. 때려 죽어도 못 가. 내 말이 맞나 틀리나 두고 보시오. 그래서 경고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간다고 좋아하지 마라.
그렇게 갈 수가 없다고. 여기서 그냥 가면, 여기서 만약 6만 불을 그냥 가면 갈 수도 있어요. 6만 불을 가는 시나리오도 가능하긴 해요. 여기서 바로 6만 불에 가잖아요. 비트코인 판때기 끝난 거야. 여기서 바로 6만 불, 6만 1000불까지 그냥 상승하잖아요. 그럼 코인 매매할 일이 없어. 그만해야 돼. 그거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A, 지금 올라가는 게 B라면 여기서 그냥 올라가가지고선 6만 불, 6만 1000불 있는 데를 그냥 찍어버리면 역사적 고점이 나왔다고선 봐야 돼. 그 다음에 여기 내려오면 여기 사면 안 돼. ABC요. 여러분 말하는 ABC파야, C파. 이렇게 빠지는 상황이 돼. 그러면 여기 살 수 없어. 그러면 코인 사면 안 돼. 다 작살이야? 개작살이야? 비트코인 한동안 내려가야 돼. 코인 매매하면 안 돼. 하락장이야. 그렇게 되면 하락장 되는 거야. 그냥 가면 저번 날 찍은 거 고점이 당분간 고점이 될 수 있는 곳이에요. 당분간 고점 찍었다고선 봐야 된단 말이야. 8199만 4천원. 그게 당분간 고점이요. 그냥 몇 년 동안. 그 몇 년 동안 고점이 나왔다라고서는 인정하는 거란 말이야. 여기서 그냥 올라가 버리면.
기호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오 물결표 물결표 믿습니다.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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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위해서도 여기선 그냥 가면 안 돼. 나중에 1억을 보는 사람을 위해서도 그냥 가면 안 돼. 내가 여기서 내가 깐다. 다 깐다. 내가 어차피 바이바이. 지난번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비트 이렇게 이렇게 하고선 이렇게 상승했었죠. 이렇게. 자, 여기 모습하고요. 지금 여기 모습 이렇게 봐봐요. 여기 모습, 여기 모습. 자, 바이낸스로 놓고 봅시다. 바이낸스. 여기서 신고가 나갔을 때, 예? 여기에서 신고가 나갔을 때 그림, 여기서 신고가 나갔을 때 그림. 자, 여기서 신고가 나갔을 때 내가 명확히 피보나치 수열에 의해서 분석을 해드릴게. 자, 53,000, 아, 58,000. 여기 43,000이었어.
잘 봐봐. 잘 봐봐요. 58 353. 여기 저가 43,000 43,000. 자, 지금 진행 상황이 어디냐 하면 지금 시장에다 빗댄다면 자, 요만침 온 거예요. 지금 시장이라고 쳐요. 지금 시장이라고 쳐. 고점을 찍고 음봉 음봉 한번 튕겼어. 음봉 이렇게 떨어졌고 지금 요 며칠 사이에 이렇게 올라오고 618 자리 찍었습니다. 618 자리 여기 61.8%예요. 여기가 52,000 여기 거시기가 여기가 지금 찍은 위치하고 비슷해요. 지금 요만큼 올라왔다고 치면 돼요. 지금 시장의 위치가. 그런데 지난 여기 내려올 때 고점 찍고 내렸다가 튕겼어. 튕긴 요 위치가 중요해. 그 다음에 또 한번 저점을 깼어. 그 다음에 얘가 위로 올려쳤죠. 이렇게 올려쳤죠. 공의 높이가 위로 튀었지. 예? 공이 여기 튀었었는데 내려오다가 잠깐 튕기고 저점을 갱신했다가 또 튀었는데 공이 더 위로 튀었죠. 위로 간다라는 시그널로 본다. 예? 잘 들어요. 위로 간다라는 시그널로 본다. 그러면 어디에서 들어가나? 여기서 들어간다. 46,600, 46,623불. 여기가 맥이다. 예? 여기가 매수 맥자리다. 43,000불이 안 깨지면 여기가 매수 맥자리다. 저의 이론은 자, 어떻게 됐어? 왔어 안 왔어? 왔어 안 왔어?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다고. 지금 시장이 여기가 맥이라고. 여기가 지금 여기가 맥이 아니라 자, 지금 시장에다 갖다 놓고 다시 똑같이 내가 쳐볼게. 저 위에 꼭지 6만 6 4 8 5 4 6 4 8 5 4. 자, 여기 저점 4 6 330이야? 46330? 아이씨, 330 아닌가? 930인가 보다. 46930.
46930. 자, 어디 왔어? 여기 왔잖아. 618 왔잖아. 618. 자, 여기서 맥자리 어디야? 여기지? 여기잖아. 여기잖아. 에? 여기잖아. 아, 여기 기다린다고, 여기. 자, 내려올 때 앞에 거 내가 얘기해 줬잖아요. 내려와서 튕긴 위치가 여기야. 지금 여기 넘어갔죠? 예, 넘어갔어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첫 번째 시그널이에요. 공의 높이가 높아졌어. 여기 공보다 여기 높아진 거 맞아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그림 나왔어. 맞아? 그런데 맥은 여기야. 여기가 맥이야. 여기가 맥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신고가 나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여기를 오지 않고 여기를 바로 간다. 6만 불 위에 바로 간다. 이 판때기 끝난 거야. 어떻게 간다? 이렇게 여길 바로 간다? 이거 못 넘어가. 여기 자리 빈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야 돼. 이 판때기, 비트코인 판때기 끝난 상황이 돼버려. 응? 아, 제 말을 믿건 말건 제가 시장을 분석하는 툴에 대해서 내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 현금인 거예요. 자, 이게 역헤드 앤 숄더다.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김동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이걸 깨가지고 이걸 깨서 추세가 만약 깨진 것이라면 이렇게 올리고 내려서 올리고 이 추세 여기를 깨버려서 이렇게 추세가 깨진 것이라면 상방 추세가 살짝 깨진 게 있습니다. 깨진 것이라면 얘 올라가 봐야 여기 저항이야. 이 고가 못 넘어가. 역헤드 앤 숄더가 돼버리기 때문에 고가 갱신을 못하고 이 고점은 지난번 고점은 역사적인 고점이 돼버리고 여기가 역헤드 앤 숄더가 되기 때문에 이게 A파 B파 그 다음에 빠지면 한동안 빠져야 돼. 하락장 돼버려. 이렇게 되면 하락장 돼버려. 그러니까 여기서 가면 안 돼. 비트코인 시장을 위해서도 그냥 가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내려오고 이 46,900불을 절대 깨지 말고 다시 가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 비트코인이 1억을 버는 거요. 안 그러면
사또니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비트코인 판때기 끝난 거요. 우리 코인 매매 못해. 여기서 바로 가면 그 다음부터 이렇게 내려온다? 난 안 사. 이때부터는 안 사. 그냥 가면 안 사. 그냥 가면 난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현금밖에 없어. 현금 100%야. 여기 기다리는 거야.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여기서 기다려서 이때 손절은 46,930불 깨지면 손절이요. 왜 판때기 이거 뒤집는 거잖아. 이거 당연히 바로 잘라야 돼. 이건 뒤돌아볼 필요도 없어. 바로 컷이야. 뒤돌아볼 필요도 없어. 이건 바로 컷이야. 그러나 여기서 매수해서 이만침을 당할 거야. 여기에서 매수해서 요만침 당할 거야. 난 여기서 해보겠다 이거요. 난 여기서 승부. 좋아. 여기서 질러. 여기선 내가 반드시 받아본다. 어? 내가 여기서는 반드시 꼭 내가 이거 뭐 돈 얼마 안 되지만 저거 다 박아. 풀매수 할 거요. 이쪽에서 상황 봐가지고 풀매수 할 거야. 그런데 이거 깨지잖아? 아이, 난 뒤돌아볼 거 없어. 손실이 얼마가 됐든 다 잘라. 그러니까 기다려봐봐. 맨날 기다리라는 게 뭘 기다려? 여기 기다리는 거야, 여기. 지난번에도 그랬어. 여기서 그랬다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다니까. 여기가. 지난번에도 그랬어. 역사는 반복된다. 올랐다가 내렸다 올라가는 것 같지. 얘 여기 내려와야 된다고. 내려와야 비트가 1억 간다는 얘기가 그제서 나온다고. 그냥 가면 1억 못 가. 지난번에 여기서 앞에 내가 설명해 드린 부분이 여기잖아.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이거 올려, 올려 상황이잖아. 여기 지금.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지금 올려 상황까지 나온 거 아니야. 예? 얘 여기 왔었잖아. 여기. 지금 기다리는 거는 여기 오는 거, 요거 기다리는 거잖아. 예? 여기 타임 기다리는 거 아니야. 여기 타임하고 여기 타임하고 똑같은 위치. 응? 그래서 여기 기다리는 거요. 여기 살려면 사. 사지 못하게 하진 않아. 하지만 내가 안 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니 왜 가는데 안 사냐 마냐, 너는 왜 안 사니 말하지 마라 이거요. 나는 여기 기다린다는데,
KGOLD, HPJ, 서재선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아니 내가 현금 가지고 내가 여기서 사겠다는데 왜 나보고 사니 안 사니 나한테 왜 와 태클 거냐고. 난 여기서 샀었다고. 여기서 사가지고 신고가 가자 이렇게 난 매매했던 사람이라고. 난 여기서 사서 신고가 가자 이렇게 매매할 거라고. 내가 뭐 <laughs> 매매 안 한대?
응? 난 거기서 할 거라고. 아이 참 하도 태클 거는 사람이 많아서 내가 또 승질나서 내가 또 아이씨. 18. 내가 매매 안 한대? 때가 되면 할 거라고. 그러나 여기선 안 해. 아씨 진짜 씨. 시장 판때기도 모르면서 자꾸 와가지고 나한테 태클 거니까 짜증나니까.
비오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기다려봐봐.
아니, 또 천기누설 했나? 아씨, 열받게 하면 안 된다. 이제 내가 돈 벌어먹는 것도 끝난 것 같다. 내가 내 스스로 내 발목을 죄고 있으니.